월요일 아침 식사합니다. 김 싸서 참치하고 깍두기하고 된장하고 이렇게 먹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월요일 아침. 내가 지금 밥 먹으면서 문득 생각했는데 지금 미국하고 중국이 관세 전쟁하고 있잖아요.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왜 관세 전쟁을 선택했냐 하면은, 그렇지 않으면은 2025년도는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 계속하고 있잖아요. 몇 년째. 근데 전 세계가 관세 전쟁이 없으면은 그 우크라이나나 이런 미국 러시아 전쟁이 장기간이 더 갈 수가 있으니까 그걸 바로 끝내기 위해서 경제를 조금 충격을 주는 것 같아요. 일부러 먹고 사는 문제로 부각하려고. 사람이 먹고 사는 게 여유가 있으면은 다른 데로 눈이 돌려진다고. 전쟁이라든가 기타. 근데 그런 거를 생각해서 전쟁 안 하기 위해서 세계가 전쟁에 빠져들면 힘들잖아요. 미국도 군비가 늘려가고. 그러니까 일단은 먹고 사는 거에 각 세계가 집중하게끔 정신 차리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 일단 이래놓고 전 세계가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그 이제 말 한마디에 이제 좀 영향을 받아갖고, 아, 이러면 우리 기업들 큰일 나구나, 먹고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가질 거란 말이에요. 사람을 뭐 무기로 죽이고 살리고 막 하는 그런 시대에서 먹고 사는 시대가 중요하다. 땅을 뺏어가지고 전쟁으로 해갖고 하는 시대가 아니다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관세 전쟁을 선택한 것 같아요. 무기로 사람을 하는 게 아니고 물건으로, 돈으로 사람의 살아가는 데 있어서 행복의 지수는 물건과 먹는 거라든가 모든 물질에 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한 것 같아요. 느낌이. 그 사람의 관심이 전쟁에서 먹는 걸로, 먹고 사는 걸로 가는 거걸랑요. 그 생각이. 많은 세계의 사람들이. 그동안에는 우리가 맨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 뭐 이스라엘하고 가자지구 전쟁, 이런 전쟁 얘기만 주요 화제로 다뤘잖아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난 다음에는 전쟁은 이제 2차 문제가 됐어요. 남 죽이고 뭐 막 나라간에 하는 거는. 전 세계가 이제는 먹고 사는 문제, 수출이라든가 기업이라든가 이게 어떻게 돈이 어떻게 흘러가고 이런 데 이제 관심이 다 초집중을 하게 됐어요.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보통 똑똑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걸 다 염두에 두고서 아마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동안에 우리가 막 전쟁 무기 얼마나 썼습니까? 근데 이제 돈이 중요한 거예요. 돈, 먹고 사는 문제. 그러면 전쟁은 자연적으로 서로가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이제 고만할 때가 됐어, 실제로는요. 무기로 남의 나라를 이렇게 하던 시대는 아니라고. 이제 중국도 막 대만을 침공하네 어쩌네 하면서 막 이렇게 전쟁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 갔잖아요. 근데 지금 무역전쟁이 시작되니까 군사전쟁은 없어졌잖아. 이제 쏙 들어갔잖아. 군사전쟁은 꺼내지도 않고요. 자연히 세계 질서가 안보에서 이제는 먹고 사는 그러한 실리적인 시대로 접어드는 거예요. 아, 난 이제 오늘 내가 문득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왜? 무기로 하는 전쟁보다는 전 세계가 물건을 갖고 먹고 살고 파는 이런 전쟁 시대다 이거예요, 앞으로는. 아, 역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진짜 똑똑한 분이에요. 천재예요, 천재. 아, 나 오늘 이걸 깨달았네. 아, 역시 사람이 모임을 간다든가 어디를 가도 다 돈 아닙니까? 요새는 돈. 만남과 만남에 있어서도 먹는 거에 있어서도 다 돈 아니에요. 직결됐잖아요. 돈 때문에 자살하고 다 돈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전부 먹고 사는 문제. 관세전쟁. 그래서 힘의 논리는 돈이라 이거예요. 돈. 밥 먹어야지. 아, 역시 트럼프 대통령이 작전을 그렇게 딱 짠 것 같아요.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세계에 총으로 싸우는 전쟁에 관심에서 내가 주도하는 관세로 사람들을, 전 세계인을 나한테 주목시키겠다는. 아, 성공했어요. 성공. 일단은 성공했습니다. 아, 단기간에 성공했어요.
한 6개월 정도만 관세 전쟁 딱 끌고 가고 1년이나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전쟁도 다 조용해지고 이러면 세계가 평화가 오지. 물가도 이제 딱 안정되고. 아, 역시 트럼프 대통령 똑똑해요, 똑똑해. 아, 그동안에 이 똑똑한 트럼프 대통령을 모르고 함부로 말한 거, 아, 어우, 반성해야 되겠어요, 나도. 이 똑똑한 트럼프 대통령을, 어우, 반성합니다. 아, 깊은 뜻을 몰랐어요, 깊은 뜻. 아, 그러니까 얕은 물에서만 놀다 보니까 깊은 물의 뜻을 몰랐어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차원이. 아, 역시. 아이고. 된장. 아, 끝내줍니다. 아, 일요일 날 밤 진짜 모처럼 아주 조금 푹 잔 것 같아요. 아, 중간에 안 깨고. 그만큼 낮에 많이 움직였다 이거예요. 그만큼 힘들게. 그래서 사람이 좀 움직여야 저녁에 잠이 잘 온다는 게 맞아요. 낮에 몸이 피곤하지 않고 빈둥빈둥 놀면은 새벽에 고통스럽다고요. 왜? 몸이 편안하면 머리가, 두뇌가 활발해져 갖고 머리가 괴롭다고, 머리가.
몸을 막 움직여주니까 머리가 개운해나죠. 잠이 오니까. 그래서 사람은 일을 해야 돼, 일을. 그래, 인생살이 희노애락을 잇는 방법은 열심히 자기 맡은 바 일하는 거가 최고예요. 다른 생각하지 말고. 집 짓는 사람은 집만 열심히 짓고, 정치하는 사람은 정치만 열심히 하고, 자기 맡은 바. 그게 최선의 방법이에요. 최고의 방법. 그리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닌데 뭘 배운다고 하는 열정, 생각. 아, 이건 긍정적이에요. 뭐라도 본인의 취미를 살려서 그게 대단하든 대단하지 않든 뭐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고 살면은 행복해요. 그래서 그런가 내가 라면을 이틀을 먹었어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라면을 두 번 끓여 먹었는데 찬밥 말아 먹고, 근데도 행복하더라고요. 맛있고. 그 원인은 고기 먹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 이거예요. 제가 몸을 많이 움직이고 하고 싶은 거 할 때, 이때 뭘 먹어도 맛있고 뭘 먹어도 힘차고 활기차다는 거예요. 결론은 뭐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5일 동안 그래도 맡은 바 소임을 다 하고, 또 토일은 또 본인을 위해서 또 취미생활 살리고. 아, 옛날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본인의 조그마한 취미, 본인의 관심 그런 걸 갖고 있을 때 행복한 거예요. 내가 넉넉고 아 세상이 이렇다 하는 거는 사람이 그런 거 없이 넉넉고 살면은 무엇을 먹어도 맛이 없어요. 소고기 아무리 좋은 2 플러스 3 플러스 뭐 하여간 좋은 거 먹어도 맛이 없어요. 어떻든 간에 저마다의 생각은 틀리지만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은 다 똑같다고 봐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느 나라든 세계 어느 나라든 자기 나라 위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 시원하다. 아유, 된장이 어중간하게 남았네. 아, 짜지 않으니까 다 먹어버려야 되겠어요. 아, 잘 먹었습니다. 몇 분이야? 아, 15분쯤 됐네. 잘 먹었습니다.